준다.
나 젤리파이 우측 대각선에 있는 나, 나.
각자 포지션 위치 완료되면 어, 자, 셋, 둘, 하나, 고! 와, 씨발, 멋있다, 이거.
개쩐다.
<laughs> 존나 멋있다, 이거, 씨발.
우와. 얘, 얘 다시 켜라.
오야, 멋있다, 이거. 켜라, 켜라.
됐어. 오케이. 다시 랑데뷰.
자, 붉은, 붉은 스모크 따라와.
지린다.
스모크가 저건가?
지린당.
델타 초록색 아니야? 아, 빨간색 아니야?
아.
델타 빨.
해봐.
여기서 해도 내가, 이거 봐. 내가 안, 안 넘어가죠?
오.
우와, 배럴로 졸라 멋있다.
안 넘어가죠? 안 넘어가죠?
나 스로틀 살짝만 줄여볼래?
우와, 멋있어.
그럼 내가 해볼까? 아니, 내가 배럴로 하는 거야.
안 넘어가죠? 아, 넘어가지는구나. 아니야, 넘어가졌어.
넘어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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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갔어. 어, 넘어갔어. 야, 너도 돌아, 이제. 배럴로 너도 돌아.
원래 둘이서 같이 놀아야 되는